무농약이냐? 이게 더 붉어.
차돌티비.
안녕하십니까, 차돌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충북 영동의 형님네 고추밭을 찾았습니다. 여기 영상에 보시겠지만 드론 영상입니다만 왼쪽에는 청양고추, 오른쪽에는 굉장히 매운 이 청양고추 이상으로 매운 그 핵폭탄 고추입니다. 아, 굉장히 이 핵폭탄 고추는 좀 크죠. 예, 청양고추는 좀 작고, 그리고 청양고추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보기로 하는데, 무농약으로 한 유기농으로만 한 청양고추와 약을 친 청양고추의 차이, 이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맨 끝부분의 영상에 보면은 핵폭탄 고추도 잘라보고, 또 무농약으로 한 유기농 청양고추도 잘라보고, 약을 친 청양고추도 잘라보고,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잘 보세요. 요거는 핵폭탄 고추. 요 둘 중에 어떤 고추가 무, 무농약이냐, 다시 말해서 유기농이냐 하는 거예요. 근데 유기농과 요건 청양고추인데, 유기농과 이거 보면 아, 희한하게 이 줄이, 줄무늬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데 보면 무늬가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돼 있는 게, 이게 무농약이에요. 무농약. 볼품이 없고 빛이 안 나고 하는 거고, 요거는 청양고추인데 여기는 약을 친 거예요. 약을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, 자, 요거는 핵폭탄. 핵폭탄을 딱 잘라봐. 쫙, 쫙. 아이고, 잘라봤더니 엄청 매운 거예요. 이게 핵폭탄이 엄청 매운데, 봐요. 이게 핵폭탄 하나 더 잘라봐. 핵폭탄 고추, 아, 막 돌아가냐, 이렇게. 핵폭탄 고추. 자, 이게 핵폭탄 고추예요. 핵폭탄. 엄청 매워요, 진짜. 자, 요, 예, 약을 친 거예요. 약을 친 거, 청양고추. 한번 잘라봐. 이렇게 잘라보면, 고추, 고추씨, 뭐 이런 거 있네. 하나 더 잘라봐. 유기농과 농약 친 거는 이렇게 달라요. 이게 요거는 이제 내비두고, 요거 내비두고, 요걸 한번 쳐볼게요. 요거 이렇게 줄무늬 있는 게 약을 안 친 거다. 볼품이 없고. 청양고추인데 작죠? 자, 뭐 안에는 똑같아. 사실은 안에는 똑같은데 요걸 이렇게 잘라보세요.
자, 이렇게. 이 안도 약을 안 친 거하고 친 거하고 좀 차이가 있네. 약을 안 친 거는 이게 더 빨갛네. 요 심지가 빨개요. 봐봐. 야, 차이가 이렇게 심지, 심지 차이를 봐봐요. 이렇게 봐봐. 요, 요거랑 요거랑 보자. 자, 심지 차이. 이게 더 붉어. 약 안 친 게. 무농약은 심지가 더 붉다. 약 친 건 붉기가 조금 연하잖아요. 이상. 요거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. 일단 중요한 건 약을 안 친 것들은 못생기고 작고 이런데 줄무늬가 있고 줄이, 줄이가. 차돌티비.